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대변인 김경혜입니다. 지난 사월 십육일 삼십육 세의 젊은 가장 오토바이 운전자 조 씨가 문재인 후보의 유세 차량과 충돌하여 사망한 사고 처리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의 책임있는 해명을 요구합니다. 사고 발생 시 문 후보 유세 차량 기사는 즉각 사고 신고와 더불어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않아 응급처치 골든타임을 놓치게 하였고, 문재인 후보 캠프는 아무런 당 차원의 대응을 하지 않다가 유족 측의 주장이 주요 매체에 보도되고 나서야 공식 대응을 하였습니다. 문재인 후보는 오토바이 운전자가 사망한 지 무려 이십칠 시간이 넘어서 자신의 페이스북에 가슴이 아려온다, 황망한 마음이다 라는 유감을 처음 언급했을 뿐이고 서른한 시간이 돼서야 조문을 전격 결정하고 빈소를 찾았습니다. 문재인 후보는 언제 최초로 삼십육 세의 꽃다운 가장의 사망 사건을 보고받았단 말입니까? 문재인 선대위가 문재인 후보에게 십칠일 오전에 보고를 했고 십칠일 오후 세 시에 안규백 선대위 총무본부장이 빈소를 찾았으며 윤관식 공보단장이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후보는 십칠일 오전 사고 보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태연하게 대구 일정을 소화한 것입니다. 특히 대구에서 문재인 후보의 퍼포먼스는 황망한 마음이라고는 결코 볼 수 없을 정도로 환하게 웃고 있었고, 저녁 여섯 시에 있는 광화문 유세까지 마치고 난 후에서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빈소를 찾은 것입니다. 소위 세월호 일곱 시간으로 삼 년 동안 박근혜 정부의 발목을 붙잡고 늘어져 결국 탄핵을 완성시킨 탄핵 주도 세력이 이번 탄핵의 최고 수혜자라고 지칭하는 문재인 후보에게 공식적인 답변을 요구합니다. 첫째, 문재인 후보는 정확히 몇 시에 오토바이 운전자 사망 사건을 보고받았는가? 둘째, 황금시간 오 분에 유세 차량 운전자는 누구와 통화했고 무엇을 이야기했는가? 셋째, 문재인 후보가 보고받기 이전에 과연 문재인 캠프는 한 시간 단위로 무엇을 했는가?
넷째, 문재인 후보는 사건 보고를 받고 무엇을 어떻게 지시했는가? 다섯째, 문재인 후보는 최초 사고 발생 후 조문까지 걸린 서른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단위로 무엇을 했는가? 이에 대한 성실한 답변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탄핵 세력과 전쟁을 선포한 새누리당의 조원진 후보와 오백만 애국 국민들은 문재인 서른한 시간의 진실규명을 위해 단호한 조치를 취할 것임을 경고합니다. 다음은 기호 육 번 새누리당 조원진 후보의 오늘 부산 유세의 일정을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십구 대 대통령 선거 유세 삼 일째 기호 육 번 새누리당 조원진 후보는 부산 전역을 게릴라식 유세 방법을 통해 부산 시민과의 만남을 통해 조원진 중심의 보수 개편론을 강조하였습니다. 구포시장, 사상터미널, 개금시장, 부전역, 평화시장, 그리고 자갈치시장 등 조원진 후보가 가는 곳에는 어김없이 태극기 시민이 조원진 후보와 함께하며 조원진 대통령을 외쳤습니다. 조원진 후보는 이번 대선은 배신의 정당, 바른정당을 물리치고 촛불 세력을 등에 업은 탄핵 세력인 더불어민주당 문재인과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를 물리쳐서 새누리당이 집권하는 것이야말로 억울한 거짓 탄핵으로 혼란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하는 길이라면서 대한민국의 정치를 완전히 바꾸는 새로운 정당 새누리당을 지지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조원진 후보는 탄핵 반대 삼십 퍼센트, 구속 반대 육십 퍼센트라는 국민의 뜻은 깡그리 무시한 채 거짓, 선동, 편파 방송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엮어서 탄핵시키고 구속까지 시킨 것은 반드시 바로잡아야 한다면서 조원진을 찍어서 대한민국의 정의와 헌법 가치를 바로 세워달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조원진 후보는 종북 좌파 세력은 태극기에 대한 예의를 갖추지 않고 사회주의, 민중민주주의를 운운하고 있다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시장경제를 지키고 북한 핵을 없앨 수 있는 안보정당 새누리당이 그 대안이라면서 새누리당 중심의 보수 개편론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한편 조원진 후보는 부산은 해양수도 도약을 위해 글로벌 해양기구 유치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해운산업 위기를 극복하고 허브 항만으로서의 위상을 제고하기 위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항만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투자해야 한다면서 동북아의 새로운 항공 허브가 될 김해 신공항의 성공적 추진과 해양 관광산업 활성화를 통해 부산을 명실상부한 글로벌 해양 수도로 반드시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새누리당 대변인 김경혜였습니다.